나를 지으신 이는 하나님. 오늘은 이태원 참사 일 주년 되는 날입니다. 작년 시월 이십구일 할로윈을 즐기러 나온 수많은 젊은이들이 즐거운 한때를 보내려다가 희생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것을 추모하는 행사도 도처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할로윈이라는 것은 원래 종교적인 것입니다. 카톨릭에서 만성절이라고 모든 성인들의 날이라고 십일월 일일을 지켜왔었는데, 할로우라는 단어는 그 성인, 세인트를 의미하는 단어고요. 그 할로의 전날 시월 삼십일일을 이브를 뜻하는 말 윈을 붙여서 모든 성자들의 날의 전날, 전야제 같은 개념으로 그런 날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종교적인 의미가 있고요. 크리스마스 이브 같은 거예요. 크리스마스 이브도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에게까지 큰 의미가 있는 날이죠. 젊은이들은 꼭 그날 데이트를 하려고 하고 가족끼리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특별한 날인데, 할로윈도 마찬가지, 종교적인 의미와는 상관없이 그냥 지구촌 모든 사람들의 축제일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유령 분장을 하는 풍습의 의미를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귀신들에게 육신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똑같이 귀신을 상대로 내가 유령이다 하면서, 그러니까 귀신은 물러가라 하면서 악령에 맞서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심각하게 정말 그걸 믿고 한다기보다 그런 풍습을 즐기는 거죠. 그냥 즐거운 놀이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는 중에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것은, 내가 유령이니까 귀신은 물러가라 라면서 귀신을 쫓는 것은 사실 인간적인 해결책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귀신을 어떻게 물리칩니까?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인간적인 방식으로 내가 더 센 귀신이니까 네가 물러가라, 이런 교만하게 해결하는 게 아닌 겸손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악령을 극복하는 것이 옳다는 사실, 그것만은 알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왜 내 스스로가 아닌, 내가 쫓아내는 게 아닌 하나님을 통해서 악령을 극복해야 합니까?
왜 세상의 도구가 아닌 하나님의 이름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나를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지으셔서 내 주변의 악한 것들로부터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살펴보겠는데, 나를 지으시고 돌봐주시고 사랑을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과 영광을 돌리는 이 지음받은 자의 도리를 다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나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 것입니다. 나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 것이에요. 일 절 말씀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 이사야서의 후반부는 회복에 대한 희망의 말씀 부분입니다. 이사야가 이 예언서를 쓰던 시절은 아직 바벨론에게 멸망하기도 전이에요. 그래서 이사야는 신앙생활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면서 경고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그래도 사람들은 선지자의 말을 안 듣죠. 결국은 바벨론을 통해서 징계를 받습니다. 거기까지 이사야가 예상을 했는지 이사야는 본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해도 회복이 있을 것입니다 하면서 구원과 회복의 약속을 전하는 장이 이사야 사십삼 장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야곱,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지명하고 부르셨으니까, 즉 택하셨으니까, 다시 말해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회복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에게 멸망당해도 그 민족은 계속 살아있잖아요. 나라는 멸망당해도 민족은 살아있습니다. 국가라는 것은 인간이 만든 제도 중에 하나일 뿐, 그 국가가 없어져도 하나님 백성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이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부르신 하나님 백성입니다. 사실 모든 인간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러분들, 바로 자기 자신은 하나님께서 지으셨으니까 지으신 하나님 것임을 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라고 증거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해요. 하나님께서 땅, 즉 육적인 재료로 생기, 즉 하나님의 속성을 부여하셔서 생령, 즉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존재고요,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로 가야 할 존재이니까, 즉 하나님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결국은 인도하신다는 사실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지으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저절로 생겨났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학적인 연구 결과 우연히 생명체가 생기는 과정이 있을 수는 있어요. 우연히 생명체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미노산의 조합들 중에 단백질이 이루어지는 적절한 이 절묘한 배열이 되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확률은 약 십의 삼십구 승분의 일의 확률이라고 해요. 십의 삼십구 승분의 일. 십의 삼십구 승이면 얼마나 큰 수인지 실감이 나십니까? 지금 우리가 돈 백억 원만 있어도 얼마나 좋아요? 백억 원이면 얼마나 좋습니까? 건물도 살 수 있고. 그런데 그거 영이 몇 개입니까? 우리 금전적인 액수에는 영이 많이 붙을수록 좋죠. 백억 원은 영이 열 개입니다. 영이 열 개. 그런데 그 영이 서른아홉 개이면 도대체 얼마나 큰 수일까요? 아미노산의 조합이 단백질이 될 확률은 그 엄청난 수분의 일의 확률이라고 해요. 그 엄청난 수의 시도가 있으면 그 중에 한 번 이루어질까 말까 한다는 얘기입니다. 흔히 지구의 나이라고 하는 사십육억 년, 사십육억 년이 몇 초냐? 이것을 초로 환산해도 십의 십칠 승 정도밖에 안 돼요. 초로 환산해도. 그렇다면 사십육억 년 전에 만약에 지구가 딱 생겨나자마자 시작해서 이 아미노산 그 배열이 계속 시도가 이루어졌다고 칩시다. 매 초마다.
십에 이 삼십구 마이너스 십칠 하면 이십이, 십의 이십이 승의 횟수로 매 초마다 아미노산의 조합이 발생해 봐야 그걸 지금까지 계속 시도해 왔어야 우연히 단백질이 하나가 딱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런 방식으로 단백질이 딱 나와도 그걸로 끝이 아니죠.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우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우연히 생명체가 생겨나서 진화해서 인간이 된다는 것은 그러기에는 사십육억 년도 너무 짧아요. 이거야말로 기적입니다. 이게 사실이 아니거나 아니면 계산에 조금 오차가 있다고 해도 우연히 생명체가 생길 확률은 극히 미약하거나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차라리 하나님께서 창조했을 확률이 더 크지 않습니까? 이 외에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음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많은데 사실 이 과학과 따져서 싸워서 될 일은 아니에요. 과학은 그 자체로 주어진 이 세계를 토대로 연구해서 나름대로 세상을 이용할 뿐입니다. 우리도 그 과학적인 성과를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 과학적인 성과는 인정을 하되 다만 과학적으로 밝힐 수 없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것으로 밝힐 수가 없거든요. 그 관계를 우리가 믿음으로 이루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여러분과 교제하시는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를 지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창조력 앞에서 우리는 정말 미약한 존재입니다. 십의 삼십구 승의 확률보다 더 큰 확률로도 이루어질 수 없는 그 창조, 우리에게 생기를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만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높으신 하나님을 오늘도 여러분이 찬송하러 오신 것입니다. 그 높으신 하나님의 자녀됨을 무기 삼을 수 있기 바랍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의 무기가 되어야 돼요. 내가 유령이다가 무기가 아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이 우리의 나쁜 것을 쫓는 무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세요. 늘 어느 위치에 가든 묵상하면서 하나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는 자세로 겸손히 창조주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 것입니다.
다음으로 다행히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선하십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선하십니다. 선하신 분이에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하나님께서 지으신 자녀인 우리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 즉 물에 빠질까봐 위험한 순간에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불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항상 지켜주시고 돌봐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 절 말씀에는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다, 이 말씀은 적어도 내 눈에는 아름답다라는 말씀입니다. 자녀, 자녀를 두신 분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이 뭐래도 내 자식은 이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주관적인 시각에 의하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보배롭고 존귀하십니다. 실제로 보배롭고 존귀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이에요. 자식처럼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가 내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면서도 너를 살리겠다고 하셨는데, 자식을 위해서라면 다른 것을 희생해서라도 자식을 구하려는 마음이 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주변의 다른 민족들을 희생시키시면서까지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습니다. 구스와 스바를 희생시키시면서 이스라엘을 구하셨다고 했죠. 심지어 앞으로 십자가 예수님까지 속량물로 주시는데 그만큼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리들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사랑하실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고 그 사랑의 결과인 십자가 예수님의 속량을 반드시 감사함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를 하나님이 아닌 악한 영이 지어주지 않았음을 다행히 여겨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지어주셨는데 창조하지도 않은 사탄에게 우리를 뺏기셨어요. 그래서 지금 악한 영이 우리를 빼앗아가고 소유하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인간이 제 발로 사탄을 향하고 사탄 아래에서 고난만 당하고 있는 것을 보시면서 지 아비 떠나 고생만 하고 있는 아들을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악령의 손아귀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는 가난에 허덕이고 툭하면 아프고 그리고 사랑이 쏙 빠진 상태로 서로 싸우고 전쟁하고, 그게 우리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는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이 세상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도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다시 구원길로 인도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계속 돌보셨어요. 툭하면 우상숭배하는 이 말썽꾸러기들을 위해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돌봐주시고요. 홍해를 가르는 기적까지 불사하시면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 사랑이 결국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신 사랑으로까지 연결이 됩니다. 다 우리를, 악에게 빼앗긴 우리를 다시 찾아서 정말 행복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렇게 결국 모든 악한 것은 우리 선하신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라고 증거합니다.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는 이는 바로 우리를 지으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마 그분은 유령보다 더 강하실 거예요. 우리가 유령 분장을 하고 귀신아 물러가라 하는 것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하는 게 훨씬 효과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모범을 보이셨죠. 공생애 사역 때, 공생애 때 그렇게 귀신을 많이 물리치셨고요. 바울도 그 예수님의 이름을 활용해서 빌립보에서도 전도를 방해하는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는데, 왜냐하면 그 이름을 통해서 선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욕심과 죄, 그리고 그의 결과인 인생 고통으로부터, 여러 가지 문제로부터, 질병으로부터, 가난으로부터, 악령으로부터, 귀신으로부터 다 구해주시는 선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악한 사탄이 아닌 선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서 우리는 그저 자기 앞가림하기 바쁘고 그것도 날로 날로 욕심과 죄에 빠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선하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을 통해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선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영원히 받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선하신 하나님의 완벽한 관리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행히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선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와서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인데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와서 영광을 돌리라 라고 증거합니다. 영광 받으시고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세요. 이것이 우리 인간의 존재 이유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그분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인도하심을 받으며 우리 인간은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찬송하게 하신다고 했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제대로 신앙생활 하도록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플러스로 삶 가운데 형통한 길로 가도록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살아 있어야 찬송을 잘 할 테니까요. 우리가 복 받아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감사 받으실 테니까요. 그러니까 주님께 영광을 돌리면, 감사 잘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더 복을 주시고 또 영광을 또 받으시고 또 복 주시고 영광 받으시고, 이런 선순환 고리의 관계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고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나를 지으신 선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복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잘 순종하여 복도 잘 받고 또 감사드리고 그렇게 주님과의 좋은 관계가 영원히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마다 애지중지하는 옷이 있을 겁니다. 그 옷이 마음에 드는 이유는 그 옷이 자기 자신을 돋보이게 하거나 자기 자신을 흡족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주인인 나 자신이 그 옷을 잘 관리해주고 그 옷을 위해서 항상 세탁소를 왔다 갔다 하거나 또 스타일러까지 마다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잘 관리해줘야 주인이 더 돋보이거든요. 옷을 입은 자기 자신이 더 돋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옷의 입장에서는 주인에게 잘 관리받는 복이 주어지게 됩니다. 서로 서로 복받고 돋보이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스럽게 하면 잘 다스려 주시고 복을 내려주십니다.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고 부유하게 관리를 해주십니다. 형통한 길로 안내하시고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어떠할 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때 복이 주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야 그게 하나님 입장에서도 더 영광스러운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 그것을 만든 창조자에게 영광이 되면 복이 주어지는 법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축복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창조 목적인 하나님을 잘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드림으로써 우리 인생을 주님께 관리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내비게이션을 켜고 처음 가는 곳을 가다 보면 간혹 뒤에서 칭찬 같은 얘기가 들립니다. 어이구, 이제 군산 길 잘 아시네요. 잘 알긴 합니다. 근데 사실 내비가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할 때가 있어요. 권사님, 제가 아니라 내비가 시키는 대로 왔어요. 이 영광을 내비게이션에게 돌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은 하나님입니다. 물론 우리도 나름 인생길을 안답시고 자기 멋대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는 길도 내비를 틀고 가는 편이거든요. 왜냐하면 과속 카메라는 알면서도 걸려요. 내비가 꼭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길에서도 죄의 유혹에는 알면서도 걸리는 법입니다. 우리 하나님 내비를 켜고 갈 때 올바로 인도해 주시고 또 경고해 주시고 인생길 잘 가게 형통하게 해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인생길 나 혼자 갈 수 있을 것 같지만 더 잘 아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거든요.
늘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할로윈 데이라고 많은 젊은이들이 웃고 떠들고 즐기기는 하지만 다행히 그 유령을 숭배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유령을 섬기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저 놀이 문화 그 자체에 머문 것이 다행이긴 한데, 한 걸음 더 나아가 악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존재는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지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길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인생의 내비게이션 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떨 때 손을 듭니까? 나 좀 봐주세요 하면서 스스로의 존재를 드러낼 때 드는 손, 공연장에서 잘한다 멋지다 하면서 환호할 때 드는 손, 그 손 하나님께도 올려드려야 합니다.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을 향해 겸손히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소서. 그리고 저 여기 있으니 제 앞길을 인도하세요. 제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항상 두 손 들고 또는 두 손 드는 것과 같은 심정으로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영원히 관계를 갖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나를 지으신 이는 하나님, 나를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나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 것입니다. 겸손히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선하십니다. 겸손히 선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감사 찬양을 드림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